현재 시각 1월 21일 오전 9시입니다. 보시는 차트는 바이낸스에 있는 비트코인 차트고요. 오늘 비트와 리플 요거 좀 설명을 드릴 건데, 그거 시작하기 전에 저희 채널 들어오시면은 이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전체 알림 설정으로 좀 해주세요. 예, 그래야 제가 계속 올려드리는 영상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예, 바이낸스 차트에서는 지금 현재 상방입니다. 상방. 근데 어저께 이제 좀 <laughs> 큰 이슈가 이제 시작이 됐죠. 예, 트럼프가 이제 오늘 새벽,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늘 새벽 2시부터 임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행정명령에도 서명을 했고, 그 다음에 오늘 하루 동안 뭐 100 몇십 개를 쏟아낸다고 하죠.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경기나 어떤 이런 거에 뭐 영향을 미칠 거, 우리 같은 경우에 이제 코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제 주목을 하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바이낸스 차트 여기 비트코인을 보면 지금 일봉상으로 여기 갭이 있었다고 제가 박스를 쳐 놓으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102.5K가 아주 중요한 피보나치상 매물대였다. 근데 여기가 어저께 일봉이 조금 그 이슈 전이라 좀 움직임이 좀 컸는데 낮 동안에 좀 이렇게 올라갔다가 쭉 빠졌죠. 예, 근데 캔들 모양이 좀 도지 캔들이긴 한데 윗꼬리가 많이 길어요. 그래서 매도세가 좀 많이 들어왔다. 이전 고점 매물대에 물려있던 분들이나 아니면 단기 수익 실현을 했던 그 물량들이 나온 것 같은데요. 좀 긍정적인 거는 이전 고점을 한번 깨고 역사적인 신고점을 한번 터치했어요. 터치하고 지금 쭉 흘러내리긴 했는데, 지금 봐야 될 자리는 현재 여기 매물대, 갭 상단 있죠? 예, 갭 상단이랑 지금 102.5K랑 거의 붙어 있는데 여기를 지지받느냐, 요게 지금 관건입니다. 아래쪽으로는 길게 이제 긴 꼬리, 이 동일 저점을 좀 주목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점이 비슷하게 나온 이런 지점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 더 낮추지 않고 올라가는 경향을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 이제 동일 저점 부근 있죠? 예, 이런 데들. 여기는 이제 유동성 청산이 나온 것 같고 liquidity sweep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전체적인 방향은 지금 상방이죠. 상방. 계속 상방이라고 제가 노래를 불렀죠. 예. 그래서 누르면 어디까지 누를지. 여러분 그 피보나치를 쓸 때 0.5 구간을 좀 주목해서 보세요. 여기 보면은 여기 저점부터 고점 이렇게 보면은 0.5 부근에서 사거나 0.5 아래에서는 이제 매수 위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여기 보면은 겹치죠. 추세선과 0.5 부근, 그 다음에 물론 이제 갭 아래이긴 하지만 기대를 한번 해볼 만한 자리죠. 예, 이런 데가 이제 매수해 볼 만한 자리입니다. 0.5 부근까지 내려온다고 하면. 그러니까 전체 시장을 반으로 나눴을 때 반보다 아래에 있으면 싸다고 상대적으로 느끼겠죠, 사람들이. 그쵸? 네, 그러면은 투자 심리가 이런 아래쪽에 다 모여 있어요. 그래서 아, 여기 내려오면 나는 한번 사봐야겠다, 이런 심리들을 가지고 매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래쪽에 좀 더 내려오면 나는 매수로 진행해 봐야지 라고 이제 생각을 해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반이라는 개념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패턴도 보이긴 하는데 여기 쌍바닥이 보이죠? 크게 보면. 그러면 넥라인이 이쯤이라고 보고 여기를 돌파를 하고 지금 retest 중이에요. 다시 재돌파를 하게 되면 조금 애매하죠. 지금 넥라인이 여긴데 지금 돌파는 못했어요. 그러면 제 계산상으로는 넥라인이 여기라고 치면 이걸 그대로 옮기면, 아, 이거는 그냥 이제 뭐 기술이라고 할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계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11만 6천 달러, 11만 5천 달러 부근까지 갈 거라고 보고 있죠. 그 위에 또 비슷한 11만 7,800 달러, 아, 11만 5천 달러죠. 5천 달러, 6천 달러, 11만 7,800 달러 부근에 또 피보나치 매물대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부근에서 내가 매도를 한번 정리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쵸? 현재 청산맥 가보면 현재 가격 기준으로 분포도가 이렇습니다. 위쪽에 조금 더 많고요. 아래쪽에는 지금 좀 비었어요. 지금 한 2,000달러 사이는 가격이 좀 비어 있습니다. 쭉 밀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살짝 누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테더 dominance 가보면 밑꼬리 좀 강하게 말아 올렸죠. 근데 채널을 밖으로 벗어나지는 못했어요. 벗어나지 못하고 지금 상방으로 향하고 있는데 지금 일단은 3.98% 라인이 지지가 됐습니다. 위쪽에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만약에 더 올라간다고 하면 4.10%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 그렇게 되면 비트는 여기 테더 dominance가 4.10 찍을 때까지는 약간 하락을 보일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근데 이게 오전 중에는 이렇게 살짝 눌림이 왔다가 아래로 다시 향하게 되면 3.98%를 아래로 돌파를 하는지 다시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알트코인 dominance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9.78%가 지지 라인인데 여기 위를 지켜주고는 있긴 한데 약간 지금 하락 중에 도지형 캔들이 또 나왔어요. 그래서 추세가 더 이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지금 RSI 상으로 보면 쌍바닥이 나오고 했는데 지금 divergence가 상승 divergence가 나온 건 아닙니다. 그래서 현재 9.78% 여기를 하방으로 돌파를 하는지 잘 보셔야 되고요.
이더리움이 가야 좀 alt가 갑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이제 상승 divergence가 나타나 가지고 지금 약간 상승을 보였는데 저점이 더 이상 낮아지진 않았어요. 예, 그래서 다행스러운 건 여기서 지금 쌍바닥 형태가 여기도 보인다. 이게 지금 완성하러 간다는 가정하에 보면 이 추세선에서 저항 한번 다시 나오긴 하겠지만 돌파를 하고 다시 이렇게 흐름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리플 많이 들고 계신 분들 있죠. 어제랑 상황이 비슷해요. 어제 아침 상황이랑 거의 비슷한데 이전 고점 매물대죠. 고점 매물대이자 상승 중에 생긴 갭. 여기는 채웠어요. 근데 하단에 지금 여기 박스 또 그려놓은 거는 일봉상 아래쪽에 매물대를 지금 그려놓은 거거든요. 일봉 매물대를 그릴 때는 여기 아래쪽 일봉 캔들에서 꼬리 부분을 치면 돼요. 박스를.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 1월 19일, 그러니까 1월 20일 날 아침에 제가 쳐놨는데 어저께는 여기를 지지받고 살짝 올라갔다가 고점을 더 이상 높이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저점을 더 낮추지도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거를 작은 차트 가서 보면 이렇게 삼각수렴 형태로 뭐 그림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한쪽으로 터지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될 거는 지금 중간에 붕 떠 있죠. 중간에 붕 떠 있으면 다시 4시간이나 1시간 차트 가가지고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4시간 차트 같은 경우에는 또 여기서 쌍바닥이 보이네요. 저는 쌍바닥이 보이고 이게 올라선다고 하면 다시 이전 추세선은 여기도 넘어섰어요. 넘어섰다가 지금 눌림이 나온 상황이고 다시 1시간 차트 줄여서 가보면 여기서는 확연하게 좀 쌍바닥이 보이네요. 크게 이렇게. 그러면 넥라인이 어디예요? 한 뭐 이쯤이라고 보고 여기 고점 부근이라고 보고 돌파하고 이런 식으로 가게 되는. 그래서 일단은 하방이 아니고 저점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더 올라갈 거라고 이제 보고 있고, 물론 투자가 어떻게 될지 매수 심리가 어떻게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3.47달러 정도는 찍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고점이 여기 매물대가 또 이렇게 형성이 됐죠. 예, 정확하게 여기 터치하고 흘러내린 상황인데 여기서 저점을 더 낮추지 않고 거래량만 조금 나와주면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물리셨다고 해도 너무 섣불리 손절하지 마시고, 진짜 깨져야 될 라인, 만약에 내가 손절해야 될 라인은 여기에요. 2.7달러. 근데 좀 멀기 때문에 일단은 분할 매수로 접근해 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 2.8달러나 2.7달러 정도가 깨진다고 하면 그러니까 손절을 고민해 보셔야 돼요. 근데 차트가 내려올 때는 저점을 낮추고 항상 이렇게 눌림이 나오죠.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손절, 여기서도 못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약간 내려가는 거 보고 이제 손절하는 그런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내려갈 때 이렇게 손절해버리면 거의 최저점에서 손절을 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눌림을 항상 기다리시면 돼요. 올라갈 때도 차트가 계속 이런 식으로 가죠. 이런 식으로 가니까 내가 여기서 가지 말고요. 여기서 갔다가 물리니까 막 사람들의 심리가 원래 그래요. 부동산도 막 가격이 올라갈 때 사죠. 근데 이제 위에서 물렸다가 <laughs> 좀 안 좋은 경우가 많죠. 예, 가슴 아픈 얘기지만. 그래서 차트는 항상 눌렀다가 간다를 머릿속에 두고 가셔야 돼요. 돌파 매매는 손익이 안 좋습니다. 손익이. 돌파했어. 근데 그 다음에 여기서 돌파했을 때는 눈으로 보기에는 막 날아갈 것 같지만 돌파를 하고 난 다음에는 사람들이 여기서 고점이라고 인식을 하는 순간 그냥 팔아버리는 물량이 쭉 쏟아지거든요. 그리고 또 숏 대기 물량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에. 그래서 이런 고점 부분에는 숏, 그러니까 sell side liquidity라 그래가지고 유동성 청산이 될 그 세력들의 작업하기가 아주 좋은 자리죠. 예, 이런 데서 살짝 올렸을 때 다 털어먹고 쭉 내려버리는 그런 차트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현재 삼각수렴 형태를 보이긴 한데 리플이 아직까지 저점 낮추지 않고 지금 약간 중간에 붕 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데서 이제 단타를 칠 때는 지금 9시 캔들이 시작이 됐죠. 그러면 만약에 여기 요 시간대로 마감이 됐다 하면 이렇게 쳐놓고 막 이게 캔들이 위로 향하고 지지받는 거 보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올라탔다 그러면 이렇게 가는 거니까, 예, 1시간 정도 10시까지 좀 기다려 보셨다가 천천히 천천히 만약에 내가 매수를 하더라도 아래로 매수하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눌림 매수하시라고. 그러면 눌림이 어디까지는 뭐 올 거고 이거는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대략 지표나 어떤 차트 흐름 이런 걸 봤을 때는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저희 여기 더보기란이나 이렇게 채널 들어오시면은 무료 소통방 입장 관련 문의 여기 네이버 폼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아, 여기 들어가면 뭐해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들어오셔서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이제 차트 설명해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전자책 써놓은 것도 있어요. 이거 크몽에서 실제로 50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거고 이것도 이제 무료로 나눠드리죠. 신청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예, 그리고 추천 종목도 매일 나가고 있고 그 다음에 본인이 그 보유하고 계신 종목 있잖아요. 어디서 물렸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것들 이제 가늠이 안 되시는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편하게 문의하시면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중복 체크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뭐 남기셔가지고 체크 하시고 여기다가 전화번호, 본인 전화번호 쓰셔가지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은 저희 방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담당자가 이제 이렇게 차트 교육 영상이나 이런 거 현물 타점 나가는 거 이런 것들 자세하게 알려드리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차트 잘 모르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같이 의견 나누시면서 하시면 돼요. 어찌됐거나 지금 비트는 <clears throat> 현재 이게 지금 중요한 라인인데요. 102.5K를 위로 돌파를 하느냐 아니면 요 갭 아래로, 갭은 이제 10만 달러 정도 됩니다. 여기 아래로 다시 향하고 추세가 좀 전환이 되면 다시 누르는 모양이 나올 텐데 지금 다들 기대하고 있는 심리죠. 그런 심리들이 많이 모여있는 구간이고 지금 약간 눈치를 살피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차트를 봤을 때는.
저점이 더 이상 깨지지 않고 지금 고점을 높인 상태에서 약간 눌림이 나온 거기 때문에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지켜보시면서 1시간 차트나 이런 거 보시면서 만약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이게 차트가 너무 횡보를 한다 그러면은 박스를 한번 쳐보세요. 1시간 차트. 그래서 그 안에서 움직인다고 하면 하루 종일 횡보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제 막 적극적으로 아무 근거도 없는데 막 들어가지 마시고 일단 좀 지켜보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1시간 차트가 102.5K를 돌파를 하는 종가 마감으로 딱 나오면 그때부터 좀 볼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업비트 차트 가보면 리플 차트인데요. 바이낸스랑 가격이 다르고, 상장 일자가 다르기 때문에 차트가 좀 다르게 생겼어요. 거의 비슷하긴 하지만. 그래서 여기 갭을 지금 다 채우지는 못했어요. 터치조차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내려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4,533원 위에서 마감을 했고 지금도 이제 상승 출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1시간 차트나 4시간 차트 보면 여기 또 쌍바닥이 나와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럴 때 이제 볼린저 밴드 만약에 켜보면 하단에서 두 번 닿았죠. 그러면은 이게 저점 부분에서 쌍바닥이 나왔다. 이게 만약에 양봉으로 마감이 된다고 하면 넥라인 여기니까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죠. 5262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다음 목표가는. 비트코인 한번 볼게요. 비트코인도 이제 1억 5,437만원 정도가 이제 여기 저항 라인인데 지금 여기를 돌파를 하는지 좀 잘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도지는 좀 흘러내렸어요. 도지는 좀 안타깝네요. 여기서 고점에서 매도를 못 하신 분들이 조금 있을 거예요, 분명히. 하지만 현재 방향은 계속 상방이다. 이쪽 일봉상에 생겼던 여기 1월 16일 날 마감, 이제 캔들 하나, 둘, 세 개가 이제 마감이 돼야 갭이 확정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도 생겼었는데 지금 아래로 깨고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위쪽에는 지금 하방에 대한 갭은 아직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위로 올라타는지 다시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지금 market structure는 올라가는 상황이죠. 저점을 더 낮추지 않았고, 그래서 여기가 눌림이라고 보면 지금 이평선 부근입니다. 여기 터치를 했고 올라간다고 하면 여기를 더 깨고 올라가겠죠. 그러면 내가 그 매도는 어디서 할 수 있어요? 매도. 이게 상승 추세가 더 이어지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일단은 이전 고점 여기는 찍을 거다라고 이전 고점에다가 반 정도 팔아보는 거예요. 그쵸? 여기다가 팔고 그 다음에 올라타는지 보고 나머지는 좀 홀딩을 하시거나 아니면 제가 말씀드린 690원 요 라인까지 한번 지켜봐도 되겠죠.
솔라나 같은 경우에 조금 며칠 동안 여기 추세선 벗어나고 올라탔어요. 탔다가 지금 이전 고점 지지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리플이 지금 조금 올라가는 상황이긴 한데 윗꼬리가 지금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좀 1시간 정도는 좀 지켜보셔라. 예, 보신 다음에 좀 추세 나오는 대로 방향을 타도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게 만약에 캔들은 더 높아졌는데 RSI가 더 높이지 못한다고 하면 하락 divergence가 컨펌이 됩니다. 그때부터는 약간 좀 길게 누를 수도 있어요. 그것도 감안을 하셔야 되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비트가 현재 어저께는 트럼프 취임과 관련해 가지고 낮에 좀 상승을 했다가 긴 꼬리, 윗꼬리 만들면서 좀 내려왔어요. 하지만 이전 fair value gap 하방으로 돌파를 하지는 않았고 102.5K를 위로 돌파를 하는지 잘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테더 dominance도 저항 라인 네, 지금 상승 중인데 거기 저항 맞고 떨어지는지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청산맵을 봐도 아래쪽에 약간 물량이 좀 적다, 위쪽에 좀 넓게 고르게 분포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약간 오늘 누를 가능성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리플은 전체적으로 이제 상승 추세고 아직까지 고점을 더 확실하게 높이지는 못했는데 저점도 낮추지 않은 상태, 그 다음에 삼각 수렴 형태를 보이고 있다. 그래서 1시간 정도 좀 지켜보시다가 들어가셔야 될 것 같고, 도지나 솔라나도 지금 약간, 도지 같은 경우에 약간 흘러내렸는데 뭐 완전 저점을 낮춘 건 아닙니다. 그리고 솔라나도 추세선을 벗어나 가지고 이전 고점 부근에서 지금 머뭇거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더리움이 좀 가야 돼요. 이더리움이 여기서 업비트 차트에서 잘 보세요. 12월 16일과 1월 6일에 고점, 요 캔들 고점을 그어놓은 선입니다. 여기를 돌파하고 눌러야 갑니다. 그러면 다른 alt들이 좀 따라갈 거예요. 지금 다들 어떤 반감기와 트럼프 취임식이 지금 이슈가 이벤트가 다 끝났죠. 예, 그러면 이제부터는 어떤 식으로 갈지 방향을 정확하게 잡아야 되는데 당분간은 조금 지켜보시는 것도 매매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그걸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활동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 여기 며칠 수익 많이 봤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아직까지도 헤매는 분들도 좀 있긴 하죠. 근데 들어오시면 제가 지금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리는 더 다른 내용들, 예, 그리고 좀 매매 방법이나 아니면 좀 갈만한 코인들 이런 거 선별해서 계속 알려드리니까 꼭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의견 나누시면서 수익 보시면 좋겠습니다.